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메디블록 코인이 화요일에 거래량 터트리면서 강한 시세 부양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라진 지지선과 목표가 전략 오늘 브리핑 드릴 거니까, 자, 큰 그림에서는 지난 3월 고점 대비 엄청난 과매도의 폭락을 겪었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유의미한 저항대를 돌파했을 때에 대한 목표가 전략 브리핑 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메디블록 코인에 대한 7월 그리고 9월까지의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빠르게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6월 22일 기준 하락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스트라이크 코인으로 15% 이상의 소중한 수익을 창출해갈 수가 있었는데요. 자, 타점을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라이크 코인 과거의 변곡을 이탈하고 저항받았던 자리를 돌파 시도하는 자리에서 이제 베팅을 했고, 그 결과 지금 하루도 안 되는 기간 동안 21시간 만에 약 17% 수익을 창출해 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1,000만 원을 매매했다면 하루 만에 170만 원, 2천만 원을 매매했다면 하루 만에 340만 원의 수익을 창출해 갈 수가 있었고요. 한 달 동안 10번의 성공을 기록했을 때 월 1,700, 그리고 월 3,400, 월 최소 1,000에서 2,000 이상 투자 수익을 어디서 유의미한 변곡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베팅, 그리고 그 시세를 반납한 눌림목 자리에서 베팅했을 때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 창출 가능하니까 혼자서 매매 진행하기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실시간으로 매수매도 타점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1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죠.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비트코인 차트 보면 이 6만 불 그리고 5만 9천 불 부근의 저점 자리를 이제 방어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제 상승 모멘텀이 무엇이었냐면은, 자, 금리 인상 안 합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7만 2천 불까지 시세가 나왔어요. 근데 이 앞으로 나올 빅 이벤트는 9월달 금리 인하하느냐, 11월달 금리 인하하느냐에 대한 카드가 하반기 가장 초특급 이벤트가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5만 6천 불 그리고 5만 9천 불 자리를 깨지 않으면서 9월달 금리 인하 타이밍에 도래하게 되면은 이 고점 자리를 뚫어내는 모멘텀으로 작용이 될 수 있으니까요. 지금의 비트코인 눌림목 자리에서는 5만 8천 불, 5만 9천 불 지켜주고 반등하는지, 5만 6천 불 자리 지켜주면서 반등하는지 확인하면서 9월달 금리 인하론이 나오는지, 그리고 그런 기대감으로 실제로 비트코인이 저점 대비 20% 이상의 폭등 반등이 나오게 되는지에 대한 방향성 6월 말 7월 달 계속해서 관심 있게 모니터링 하시기 바라겠고, 자, 실제로 지금 비트코인이 반등하면서 그동안 바닥권에 위치해 있는 메디블록 코인도 다시 재상승 구간으로 접어든다라고 가정한다면, 자, 목표가 전략은 대략 이제 여기 자, 13원의 저항대, 네, 13원의 저항대, 그리고 13.3원에 이 전저가 자리, 거래량 터진 이 캔들의 상승의 시작점 자리를 뚫어내면 추가 시세는 대략 15원까지 이제 목표가 대응 가능하고요. 자, 13.3 그리고 15원 자리를 뚫어내면서 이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메디블록 코인의 상방 17원, 그리고 추가 시세는 19원에서 21원, 그리고 24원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 자, 메디블록 코인 홀더분들께서는 24 그리고 33까지 상방 보시면서 고가 매도 기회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22년도 이 33원짜리를 이탈하고 저항받았어요. 그리고 아직 돌파 못했습니다. 그래서 9월까지 이제 비트가 이 3월달 고점 자리를 뚫어내면 혹은 그 부근까지 올라가면 메디블록 코인은 이 33원짜리를 뚫어내면서부터가 본격적인 대세 상승의 시작이 되고요. 그 전에는 단기적 관점에서 현재 13.3, 15원 저항대 돌파하는지, 그리고 돌파하면 17, 21에서 24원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 이 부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고가 매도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메디블록 코인의 매매 전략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는데요. 자, 어쨌든 이제 거래량 터졌고 다시 그 캔들의 변곡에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들었을 때 이제 13.3, 15원, 그리고 17원, 그리고 21원과 24원까지 이제 목표가 전략 가능하니까, 자, 3월달 시세 나왔다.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다. 그리고 개미를 털었고 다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 브리핑 드린 매물대, 저항대 잘 이용해서 고가 매도 대응하시고 다시 눌렀다 반등하면 저랑 같이 저점 매수 타점 공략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시간 분봉상의 차트를 보고 물리적 관점에서의 우리 메디블록 코인의 저점은 9.75원짜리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바뀌었어요. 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기 때문에. 자, 그들이 돈을 써서 가격을 끌어올린 자리가 10.7원 캔들 위로 가격을 끌어올렸다라는 것은 앞으로 우리 메디블록 코인의 저점은 9.7원이나 눌림목 구간에서의 반등 예상 지점은 10.7원이니까 10.7 반등하면 눌림목 자리 저점 추가 매수 관점으로 신규 매수 저점 매수 대응하시고 위로는 13.3 재돌파 여부 체크, 뚫어내면 15원 저항대 돌파 여부 체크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지금 자리는 장대 양봉 기록하고 밑꼬리 달면서 반등 나왔던 자리가 12원 자리이기 때문에 1차 지지선 12원, 2차 반등 예상 지점 10.7원의 변곡을 활용해서 저점 잡고 여러분들이 단타, 눌림목, 그리고 9.7 저점 매수 기회로 잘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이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조금만 더 타점 공부하고 공유받고 노력해서 투자 수익 창출해 가고 싶으신 분들께서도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카톡방 입장하시고 우리 알트코인들 그리고 비트코인 상승 턴에 맞춰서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맥점 미리미리 선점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